이십 대 모태솔로 남자 특징 탑삼. 왜 연애를 못하는지 다뤄보자. 첫째, 지나치게 소극적인 태도. 이건 모든 모태솔로 남자의 기본 특징이다. 관심 있는 여자가 있어도 절대 먼저 다가가지 않는다. 말 한마디 하기 전부터 머릿속으로 수십 가지 시뮬레이션을 돌리다가 결국 아무 행동도 하지 않는다. 그 결과? 기회는 눈앞에 있어도 그냥 사라진다. 여자 입장에서는 저 사람은 나한테 관심이 없구나라고 생각할 뿐이다. 마음은 있지만 표현하지 못하니 평생 혼자인 경우가 많다. 소극적인 태도는 단순한 성격 문제가 아니라 연애 자체를 가로막는 벽이 된다. 둘째, 외모와 패션 관리 부족. 못생겨서가 아니라 관리 자체를 안 한다는 게 문제다. 머리는 늘 지저분하고 피부는 신경 쓰지 않고 옷은 편하다는 이유로 늘어진 티셔츠나 낡은 바지만 입는다. 이런 모습에서는 나는 연애할 준비가 전혀 안 돼 있다는 신호가 그대로 드러난다. 여자는 첫인상에서 남자의 자기관리 수준을 금방 파악한다. 깔끔함 하나만으로도 분위기가 달라지는데 모태솔로 남자들은 오히려 외모는 중요하지 않아라는 자기 합리화로 스스로를 방치한다. 하지만 현실은 냉정하다. 첫인상에서 탈락하면 그 뒤에 어떤 매력도 보여줄 기회조차 없다. 셋째, 비현실적인 이상형 기준. 경험은 전혀 없으면서도 눈높이는 끝도 없이 높다. 키는 최소 몇 씨엠 이상, 얼굴은 연예인급, 성격은 천사 같은 여자, 거의 게임 캐릭터 스펙을 요구한다. 문제는 본인은 그런 조건을 전혀 충족하지 못한다는 거다. 현실에서는 누군가 호감을 보여도 내 스타일 아니야 라며 쉽게 잘라낸다. 그래서 더 이상 누구도 다가오지 않는다. 본인의 기준은 하늘에 있는데 현실 속 본인은 바닥에 머물러 있는 셈이다. 결국 평생 연애를 못하고 스스로 벽을 쌓아 올리는 특징이 된다. 정리하자면 자기 관리 부족, 그리고 비현실적인 이상형 기준이다. 듣기 불편할 수 있다. 하지만 이걸 인정하지 않으면 삼십 대가 되고 사십 대가 돼도 상황은 똑같다. 모태솔로라는 꼬리표는 우연이 아니라 이런 특징들의 결과다.